안녕하세요. 원플러스의 이하나입니다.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확산에 따라 최근 비대면으로 상품 및 서비스를 거래하는 언택트 소비 문화가 밀레니엄 세대를 넘어 전 연령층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포스트 코로나19 시대는 언택트 사회가 뉴 노멀로 자리 잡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국을 중심으로 전 세계적으로 무인 매장이 확대되는 추세고요. 국내 키오스크 시장 규모는 2015년부터 올해까지 연평균 61.5%씩 성장하고 있습니다. 또 2020년 현재 국내 키오스크의 시장 규모는 3천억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무인 매장뿐 아니라 다양한 매장에서 결제 방식으로 키오스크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이는 판매 직원 접촉에 대한 부담감을 줄일 뿐 아니라 구매 대기 시간의 감소, 편리한 결제 방식 등으로 편의성을 강화해 소비자 만족도를 높이고 있고요. 패스트푸드점, 카페, 극장, 약국, 각종 무인 매장 등 품목도 점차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무인 매장의 핵심은 바로 셀프 계산을 가능하게 하는 키오스크라고 볼 수 있는데요. 키오스크를 선택할 때는 그 품질과 AS 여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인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키오스크에 문제가 생기면 가게 운영에 큰 차질이 생기고요. 이는 곧 영업 손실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키오스크 결제 방식의 핵심, 현금 결제 모듈 제품은 원플러스 제품을 주목해야 합니다. 현재 키오스크 관련 현금 모듈 점유율 1위, 정말 다양한 곳, 다양한 업체들이 만든 키오스크에 탑재돼 있어 품질은 검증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업계 유일 AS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본사에서 모든 제품을 제조, 양산, 판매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AS가 가능합니다. 카드 결제, QR 인식기, 영수증 프린터 등 키오스크의 다른 부품들은 대체재가 많이 있지만 현금 모듈만큼은 꼭 원플러스 제품을 이용하셔야 문제가 없습니다. 이번에는 제조사보다 키오스크를 많이 파는 엄청난 업체죠. 퍼스트솔루션에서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국내 최초의 종합 유통형 키오스크 유통업체 퍼스트솔루션즈 법인기업의 영업이사 송만우입니다.
요즘 키오스크가 정말 많이 보이거든요. 이유가 뭘까요?
일단 인건비가 올라간다는 측면, 그리고 코로나 팬데믹 시국에 있어서의 비대면 언택트 결제의 강화, 그리고 무인 할인점들이 많이 생기고 있다는 점, 그런 부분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께서 요즘 키오스크가 많이 늘었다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사실 많은 점주님들께서 키오스크 무인 결제기를 알아보실 때 보통은 가격이라든지 혹은 저렴한 제품의 상술에 의해서 마케팅에 의해서 유혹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십니다. 그렇지만 키오스크를 구매하실 때 가장 주의하셔야 되는 점은 가격이 아니고, 첫 번째는 솔루션이 어떻게 되느냐, 과연 이 솔루션이 정말 고객들에게 친절하게 안내를 해줄 수 있는지 솔루션을 잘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AS가 잘 되느냐입니다.
많은 업체들이 AS가 잘 된다고 하지만 실제로 추석 연휴, 일요일 혹은 뭐 설날 같은 업체들이 쉬는 날에도 정말 AS를 하는 업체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현금 결제 장비를 원플러스의 제품을 쓰는 제품이 안정성이 굉장히 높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최저임금 인상과 코로나 후폭풍 등 프랜차이즈, 유통업계 무인화 바람은 더욱 거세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무인 아이스크림 할인점, 스터디 카페 등 각종 언택트 매장에 들어가는 키오스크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저희 원플러스 또는 퍼스트 솔루션으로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이하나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주식회사 원플러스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하나였습니다. 여러분 안녕. 뿅 이게 아니죠. <laughs> 잠깐만.